국물이 하나도 없어. 이게 또 그거더만. 음. 음, 안녕하십니까. 상남자의 현실 먹방 웨슬리입니다. 오늘은 그 요새 방송에 강식당 시즌 투인가요? 그걸 하잖아요. 두발느리 먹방 삼 탄. 강식당 원에서 시즌 원에서 했던 제주 많은 돼지라면을 한번 끓여봤습니다. 어, 집에 탕수육 남은 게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먹을까 하다 생각이 나서 한번 끓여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그때 당시에도 이걸 먹어보질 않아서 이 탕수육이랑 이 고, 돼지고기 튀김이 이게 또 그거더만. 이 핵심 포인트? 이렇게.
음,
맛있어?
엄청 고소하다. 국물 맛이 고소해지네. 이게 고추기름도 들어가고. 음, 이 탕수육 그 튀김옷에서도 이게 나오니까 고소한 기름 맛이 확실히 고소해지네. 맛있다 이거.
내 인기 메뉴였지?
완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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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은 틈새 라면을 끓였습니다. 매콤하게. 그리고 거기다가 청양고추 넣고요. 완전히 똑같은 레시피는 아닙니다. 양, 양배추, 대파 이런 게 좀 부족해서 양파도 없고, 일단 집에 있는 재료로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지금 얘는 오이 소배기 이렇게. 음. 음. 와, 고추 매워. 음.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이 튀김옷이 중국식 탕수육은 아무래도 레시피보단 두껍다 보니까 국물을 싹 잡아 먹어버리네요, 이게. 음. 이게 녹진한 게 맛은 있어. 오케이. 근데 국물을 다 빨아먹어서 약간 볶음라면 같이 돼버렸어. 음. 음. 튀김에서 나오는 그 고소한 기름 맛이랑 처음에 만들었던 그 고추기름, 음, 걔네가 섞이니까 엄청 매운 라면인데도 오히려 음, 매운맛이 좀 부드러운 매운맛처럼 느껴져요. 음. 고소한 맛이 남아있습니다. 음.
음. 음. 와, 맛있다. 와.